이번 영상은 한국 시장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상법 개정을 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 바로 한덕수 대통령 권한 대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한덕수라는 인물은 한국 경제에 있어서 대단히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비단 상법 개정안을 거부한 지금 이 순간에만 상징적인 게 아니라 지난 십수년간 시대와 정권을 막론하고 한국 경제부처에서 가장 큰 영향력과 독보적인 입지의 인물이 바로 한덕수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덕수는 과거 노무현 정부 때도 국무총리였습니다. 근데 무려 십칠 년 뒤인 윤석열 정부에서도 또 국무총리를 한 겁니다. 뒤에서 자세히 보시겠지만 실로 시간과 정당을 초월한 고위 관료가 바로 한덕수라는 인물입니다. 한덕수라는 인물이 어떤 일을 해왔고 또 어떤 논란이 있었는지를 보면은 예사 인물이 아님을 알 수가 있는 것이다. 한마디로 한국 경제에 있어서 가장 큰 권한과 또 책임을 지닌 인물이 바로 한덕수라는 거고요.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오늘의 주제는 정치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한국 자본시장의 관점에서만 바라보는 내용입니다. 가장 최근에 한덕수 권한대행의 상법 개정안 거부 맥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덕수 상법 개정안 거부에 개미 염원 걷어차 거센 반발. 상법 개정안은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이사가 회사만을 위해서가 아닌 회사 및 주주를 위해서 직무를 해야 된다라는 지극히 상식적이고 또 모든 선진국 증시에서도 예외 없이 당연히 지켜지고 있는 자본시장의 기본 논리인데, 비단 한국 시장에만 유일하게 회사 혹은 오너 일가만을 위해서 직무를 충실하게 수행을 해도 문제가 없도록 상법이 후진국 수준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진짜로 이사가 오너 일가만을 위해서 수행하는 과정에서 일반 주주들이 착취를 당하는 일이 빈번하게 벌어지고 있고, 이것이 코리아 디스카운트 요소로서 작용을 하면서 한국 증시는 만년 저평가를 받고 있으며 또한 선진 증시에도 편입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 투자자들이 보는 손해는 오너 일가의 중복상장, 뭐 유상증자 같은 착취에서 한 번 당하고 코리아 디스카운트로 증시 전체가 저평가 받으니까 또 손해를 보고, 이런 코리아 디스카운트 때문에 후진 증시에 포함이 되니까 또 저평가를 받게 돼서 세 번이나 손해를 보게 되는 격이라는 겁니다. 어쨌든 모든 투자자들이 이제는 상법 개정을 해야 된다 라는 데 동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상법 개정안이 국회 상정까지 되었는데 불과 이 주 전에 탄핵이 기각이 되어서 돌아온 한덕수에 의해서 너무나도 허무하게 거부가 되어버린 것이다. 당연히 상법 개정안은 사라지지 않고 국회 재의결이 될 겁니다. 그러나 탄핵의 위기에서 가까스로 돌아온 한덕수의 상법 개정안 거부는 갈 길이 급했던 재벌들에게 어느 정도 시간을 벌어다 준 부분이 있고, 개인적으로는 시간 끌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와중에 재벌 측에서 꾸준히 밀고 있는 논리는 바로 상법 개정이 아닌 자본시장법을 바꾸자라는 건데, 이 차이를 보면은 상법은 모든 기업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자본시장법은 상장회사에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근데 재벌 기업이 지배구조나 편법 승계를 하는 과정에서 비상장 회사가 이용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로 계열사 전체를 지배하는 회사는 굳이 상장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페이퍼 컴퍼니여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벌들이 계속 상법 말고 자본시장법을 건드리자고 하는 것이고, 그러나 자본시장법을 건드리면은 전혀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한다거나 그런 실효성은 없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고로 비상장 회사에도 해당이 되는 상법 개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는 오너리스크에서 비롯이 된 것이고, 오너리스크의 핵심은 편법 승계랑 옥상옥 지배 구조로부터 비롯이 되는 것이고, 지배 구조에서 비롯되는 것들이 중복 상장이나 이런 반칙들이기 때문에 자본시장법을 건드려봤자 코리아 디스카운트는 절대로 해소될 수가 없습니다. 비상장 회사가 지주사가 되면 그만이니까. 바꿔 말하면 상법 개정이 아닌 자본시장법 개정은 재벌들이 비상장 회사를 이용해서 지배구조를 만들 수 있도록 허락하는 꼴이 된다는 겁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면 이번에 김승연 회장이 한화를 새 아들에게 승계를 할 때도 주 한화의 지분을 넘겨받은 곳이 바로 한화에너지라는 회사입니다. 한화에너지는 참고로 비상장 회사입니다. 김승연 회장의 아들들이 백 퍼센트를 보유한 회사이고 한화그룹을 앞으로 지배할 회사라는 거죠. 이 회사는 비상장 회사이기 때문에 자본시장법의 범위에서는 벗어나 있고 상법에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상법이 개정되어야 되는 것이고, 그래야 한화에너지 같은 비상장 회사가 빠져나갈 구멍을 막을 수가 있다. 요즘 재벌들이 상법 개정되기 전에 서둘러서 승계하고 중복 상장하고 뭐 난리도 아닌데, 이게 무슨 타임 어택도 아니고 그 시간 오기 전에만 딱 마무리하면 문제가 없는 겁니까? 추후에 어떤 식으로 후폭풍이 올지 아무도 모르는 것이고, 상법 개정 되기 전까지만 끝나면 땡! 이런 접근 방식에서 재벌의 민낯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있다. 어쨌든 한덕수라는 막강한 권력자에 의해서 상법 개정안은 거부가 되었고, 그렇다면 상법 개정안을 가로막은 막강한 권력자 한덕수는 누구인가? 한덕수는 앞서 언급했지만 어, 노무현 정권 때도 국무총리였고 십칠 년 뒤인 윤석열 정부 때도 국무총리를 지낸 인물입니다. 색깔과 시대가 완전히 다른 두 정부에서 국무총리를 두 번이나 지낸 인물이고, 어, 한덕수가 시대와 정권을 막론한 최강의 권력자인 게 이 시작이 문민정부 때입니다. 그러니까 김영삼 정부 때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때 대통령 비서실 비서관, 그리고 특허청장, 그리고 통상산업부 차관을 지냅니다. 세 개의 다른 부처에서 이력을 볼 수가 있고, 국민의 정부 때, 즉 김대중 대통령 때도 대통령 비서실 정책기획 수석비서관, 경제수석비서관 등 네 개의 부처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였고, 그랬다가 김앤장 법률사무소로 가서 팔 개월간 근무를 합니다.
그러다 다시 노무현 정부, 참여정부 때 돌아와서 장관급인 국무조정실장을 지낸 뒤 드디어 삼십팔 대 국무총리로 등극을 하게 된다. 국무총리가 대통령을 보좌하는 동시에 행정을 총괄하는 정부의 제이인자임을 고려했을 때, 그리고 통상산업부나 경제수석 비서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 이력을 미루었을 때 한국 경제에서 한덕수가 가장 중요한 결정권자였다는 게 핵심입니다. 국무총리를 한 뒤 이천십칠 년에 다시 김앤장으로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좀 오래 있습니다. 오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재직을 한다. 기사를 보면 무슨 일을 했길래 김앤장 연봉 오억, 한덕수 전관예우 논란. 연봉은 오억이었고 김앤장 평균 연봉의 두 배였다라고 합니다. 근데 전관예우라는 문제의식이 있는데 김앤장에서 근무를 한 동시에 에스오일에서도 사외이사를 맡았고 그 사외이사를 맡은 사람이 전 국무총리이자 전 경제수석 비서관이자 전 통상산업부 차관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윤석열 정부에서 국무총리를 또 맡게 된 겁니다. 윤석열이 탄핵이 되어 전 대통령이 되었고 대통령이 공석인 상황에서 이인자인 국무총리가 현재 대통령 권한 대행을 하고 있는데 이때 바로 상법 개정안을 거부한 것이다. 한덕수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키워드가 바로 김앤장인데 한덕수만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김앤장이라는 곳이 원래 전관들이 들어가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오 년간 기획재정부, 공정거래위원회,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국세청, 한국은행 등 주요 여섯 개 경제부처에서 김앤장으로 이직한 전관의 수가 무려 마흔한 명이라고 합니다. 전관을 스카웃한다라는 것이고요. 그 중에서도 유독 경제부처의 수장을 선호하는 곳이 김앤장 법률사무소이고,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건 금감원이나 국세청, 공정위 같은 기관들은 기업을 조사하고 규제를 담당하는 부처들이라는 겁니다. 이곳 출신의 전관을 김앤장에서 스카웃을 한다는 것이 어, 문제의 소지가 다분한 게 전관 예우가 결국 민관 유착의 관행으로 이어진다라는 거죠. 하나의 예를 들어보면은 김앤장 법률사무소 박병대, 김소영 대법관 영입, 양승태 사법부 김앤장의 헌재 기밀까지 유출. 이렇게 우려가 현실에서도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김앤장은 정부 공직자 윤리위원회가 취업 승인 여부를 결정하는 취업 심사 대상 기관이다. 한덕수의 엄청난 경력 리스트에는 김앤장 경력이 두 번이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관 예우라는 우려의 시선이 남아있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한덕수 관련한 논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만 보겠습니다. 론스타 사태, 연루 모피아 논란, 저축은행 사태, 책임 논란, 천황 생일 축하연 참석 논란, 김앤장 무역협회 에스오일 고액 보수 수임 논란 등이 있고, 이 외에도 특급 호텔 피트니스 공짜 사용 논란, 본인 신용카드 사용액 빵원 논란, 부인 그림 고가 판매 논란, 부인 전시회 남편 찬스 의혹, 처가가 시세 대비 두 배 값에 땅 매각한 논란 등이 있다라고 합니다.
울숨워크 양말을 소개드립니다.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울 양말입니다. 가격표를 보시면 경쟁 브랜드 대비 소비자가는 가장 싸지만 울 함유량은 압도적으로 높은 것을 볼 수가 있고, 제가 다른 이삼만 원짜리 파타고니아 울 양말도 신어봤는데 퀄리티는 울숨워크 양말이 더 좋았으며 그 이유는 바로 울 함유량 때문입니다. 울 원사를 직접 제작하는 세리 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에서 메리노 울 전문 브랜드 울숨워크 제품이고요. 제가 느낀 울 양말과 일반 면 양말의 결정적인 차이는 통기성이랑 건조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울 양말을 신으면 발의 건조함이 늘 유지가 되고 쾌적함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저도 계속 울 양말만 신고 있습니다. 울숨워크 회사에서 광고를 받은 것은 아니고요. 쿠팡에서 구입을 하시면 에프킬라에게 육 점 칠 퍼센트의 수수료가 주어지는 것이고, 실제로 제가 신는 검증된 제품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 제품을 사주시면 F킬라 채널 운영에도 큰 도움이 되고 구독자님도 가성비 높은 울 양말을 득템하는 윈윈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판매를 결정했습니다. 구매 링크는 하단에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